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
일 번 부대,
上様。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번 부대, 사 번 부대.
나도 최고의 영양사가 될 거야. 음악을 더 좋은 부적은 없나요?
삼 번 부대, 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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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이건 집행방해야.
일 번 부대,
잠시 쉬다 오겠다.
일 번 삼 번 부대, 사 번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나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
황제는 죽지 않는다. 아!
황제는 죽지 않는다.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갈 길도 바쁜데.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조심해야지.
채소고기를 나는 보내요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, 일 번 부대,
上様。불러주세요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화살로 도울 테니 걱정 말고 돌격하게.
삼 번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화살로 도울 테니 걱정 말고 돌격하게.
갈 길도 바쁜데. 놀리지 말아요.
ナムアミダ仏 ナムアミダ 仏ナムアミダ仏
하늘을 보고 쏘는 애는 나무를 보고 쏘는 일제히 쏴라.
ナムアミダ仏ナムアミダ仏ナムアミダ仏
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
보고 쏘는 애보다 높게 쏜다.
暗い気を感じるぞ。
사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조심해야지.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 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.
창을 바꿀 때가 되었.
일 번 부대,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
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
더 좋은 더 좋은
사 번 부대,
빨리 가야지.
일 번 부대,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.
하늘을 보고 쏘는 애는 나무를 보고 쏘는 애보다 높게 쏜다니.
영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.
나는 최고의 염력사가 될 거야.
일 번 부대.
형님, 활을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안 맞는 거 아니오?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기필코 널 데려가겠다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이 녀석들 제법이구나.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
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으아, 천명이 이게 아니었나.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다 보지 못했는데, 천하를 다 보지
일 번 부대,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
못했는데.
일 번 부대,
창을 바꿀 때가 되었.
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호국영령이여. 밤하늘에 유난히 큰 별이 보이더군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오메요 우에사마.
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더 좋은 무장은 없나요?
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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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.
하늘을 보고 쏘는 이는 땅을 보고 쏘는 이보다 높게 쏜다.
그랑기요 강기소와까
그리!
고개를 아는 소와까.
당 걱정 부자 매일 할게요.
밤하늘에 유난히 큰 별이 보이더군. 일제히 쏴라! 일제히 쏴라! 일제히 쏴라!
아따 형님, 활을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안 맞는 거 아니오?
오메요 우에사마.
밤하늘에 유난히 큰 별이 보이더군.
일제히 쏴라. 화살로 도울 테니 돌격하게.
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
일제히 쏴라.
일 번 부대,
나무 아미다부츠 나무 아미다부츠 나무 아미다부츠 나무 아미다부츠 나무 언제든 불러주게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날 화나게 만들다니.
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화나게 만들다니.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오메요 上様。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
아직 꼬마라고 놀리지 말아요.
일 번 부대,
세수고개를 아는가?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세수고개를 아는가?
일 번 부대.
원신은
신신의 행님처럼 가야 하는 건지.
신을 모시는 내가 인간 따위에게.
이제 시작이다.
暗い気を感じるぞ。
이제 시작이다.
ナムアミダ仏ナ ムアミダ仏
하늘을 보고
갈 길도 바쁜데.
ナムアミダ仏ナムアミダ仏ナムアミダ仏。
보다 없겠소이다.
갈 길도 바쁜데.